안녕하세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먹방이 아니라 재밌게 그냥 뭔가를 먹어볼 건데요. 오늘 먹어볼 거 첫 번째는 배스킨라빈스 딸기 우유입니다. 실제 배스킨라빈스에서 산 건 아니고요. 편의점에서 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견과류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로얄젤은 당근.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견과류부터 먹어볼게요. 빨리 먹어볼게요. 네. 진짜 너무 먹었다. 진짜 견과류가 되게 맛있어요. 자, 다음은 로얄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걸 먹어볼게요. 잠시만요. 다음은 <clears throat> 이거 배스킨라빈스 딸기 우유를 먹어볼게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무언가를 먹어봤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 안녕!